꿀잼 초성퀴즈. 사자성어. 아홉 마리 소의 털 한 가닥이 빠진 정도로 사소함을 이르는 말. 구일모. 입을 다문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음. 묵묵부답. 사사로운 이익과 욕심. 사리사욕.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유명해져 세상에 이름을 알림. 입신양명. 본인이 한 일에 대해 미흡하게 여기는 마음. 자격지심. 옷깃만 스쳐도 전생의 깊은 인연에 의한 것임을 이르는 말. 타생지연. 반딧불과 눈빛으로 글을 읽으며 고생 속에 공부함을 일컫는 말. 형설지공. 한자 뽀개기. 서당엔.